한 주간의 사건 사고와 광주 소방 소식을 알아보는 광주광역시 소방안전본부의 이태영입니다. 먼저 한 주간 발생한 사건 사고 통계입니다. 지난주 광주 지역에서 발생한 화재는 총 열네 건으로 이천팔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칠백일 건의 구조 현장에서 칠십팔 명을 구조하고 천십이 명을 응급처치 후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나무가 부러지면서 주차된 차량을 덮쳤습니다. 사일 아침 여덟 시 이십구 분쯤 북구 운암동에서는 아파트 담벼락 위 나무가 부러지면서 차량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출동한 소방관들은 체인톱을 이용해 나무를 일일이 제거했습니다. 다행히 보행자가 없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팔 일 새벽 두 시 이십육 분쯤 광산구 우산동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건물 내 전기적 요인으로 추정하는 화재가 발생해 건물 이백삼십일 제곱미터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이천삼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소방차 아홉 대와 소방관 서른 명을 동원해 진화에 나섰습니다. 광산소방서는 정밀 감식을 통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태풍 링링 관련 소식입니다. 식당 연통이 강풍에 부러지면서 인근 전신주로 기울어졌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남부소방서 일일구 구조대는 지붕 위로 올라 연통을 완전히 절단하고 로프를 이용해 안전하게 제거했습니다. 연통을 제거한 뒤 병원 유리창 파손 현장으로 곧장 출동합니다. 병원 삼 층과 오 층 유리창이 강풍에 깨져 소방관이 창문 난간에 올라 깨진 유리 조각을 일일이 제거했습니다. 쉴 틈도 없이 인근 현수막 제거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건물 벽면에 고정시킨 현수막이 바람에 찢겨 날리면서 통행에 위협을 줄 수 있어 사다리에 올라 현수막을 제거했습니다. 밤이 깊어도 출동은 계속됩니다. 건물 외벽에 설치된 엘이디 간판이 강풍에 떨어지면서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출동한 구조대는 전원을 차단 후 전선을 절단해 간판을 안전하게 제거했습니다. 광주소방은 제십삼 호 태풍 링링과 관련해 총 이백이 건의 안전조치를 실시했습니다. 획일적 교육과정에서 벗어나 실제 소방행정 능력 향상을 위한 특별교육과정이 광주소방학교에서 진행됐습니다. 평소 생활하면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고민, 그 고민에 대한 해결책을 직접 문서로 작성하고 교육생들에게 발표합니다. 계속된 발표에도 교육에 참여한 교관은 어떠한 지시도 또 의견도 제시하지 않습니다.
광주소방학교에서는 기존 답습적으로 진행해오던 교육과정의 틀을 깨고 실제적으로 행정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action learning, 즉 행동을 통해 학습하는 원리에 기초를 두고 아이디어 구상과 탐색, 더 나아가 해결 방안까지 전 과정에서 교육생들은 학습의 주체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교육은 행정기획뿐만 아니라 예산과 민원 등 총 세 개 과정으로 나눠 업무 추진 시 전문적 행정 역량이 발현되기 위한 특화된 교육과정으로 광주소방학교에서는 이번 교육과정이 처음입니다. 현장에 강한 소방인재 양성과 더불어 행정인재 양성을 위한 소방학교의 도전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광주소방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